먹기가 힘든 거예요.
아, 네.
이렇게 상황을 가정해 본다면 지금 뭐가 빠져 있을까요?
Well, 음, 점점점.
음, yeah.
I can't.
음흠.
음, 나왔고요. I can't, 못. Eat.
음흠.
I can't eat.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뭐를? 생선도. 생선도.
도?
예.
오케이.
생선. Fish. 아주 잘 쓸 수 있는 단어가 나오네요.
요거는 그냥 그냥 그죠? F I S H fish.
Fish. Yes.
여러분 정답 같이 한번 맞춰보시고요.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Well, I can't eat fish either. 정답! 맞습니다. Very nice.
예.
뭐 생선, 뭐 물고기, you know. 아, 예전에 갑자기 이 생각이 나네요. 외국에 있었을 때 그 완전히 아예 한국말 못하는 그 후배가 있는데요.
네. 네.
친구가 이제 생선, 물고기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한국어로.
네.
근데 한국말을 하려고 노력을 해, 해가지고 뭐 형, 뭐 오늘 물고기 먹으러 가자, 뭐 뭐 <laughs> 이랬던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
그렇죠.
그래서 물고기?
아, 물고기.
근데 저도 뭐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잠깐만 뭐 뭐라고 해야 되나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회를 먹으러 가는 경우인가 봐요.
아무튼 예. 어, 물고기 세 마리.
아, <laughs> 귀엽네요.
<laughs> You know, yeah. So fish is what it is.
네.
근데 얘마저도 사실은요, fishy 이렇게 하지 마시고 I의 강세를 줘서 한음절로다가 한번 해볼게요. Fish.
Fish.
좋아요. 자, 우리가 나도 그래요 이렇게 얘기할 때 me too, right?
Me too.
I like that too. 우리가 그 왕초보 영어에서 많이 해봤잖아요.
네.
우리가 이런 긍정문에다가 뭐뭐뭐뭐 too 뭐 이렇게 쓰면은 뭐 마찬가지로 그렇다 라는 뜻이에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얘는 지금 긍정문이라고 했잖아요.
아, 네.
그쵸, 그쵸. 그런데 만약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문 하나 만들어 보면 제가 저 족발 좋아해요 라고 했더니 나도 족발 좋아해요.
예.
그러면은 걔는 긍정문이죠.
네. I like 족발 too.
어떻게 해야 돼요? There you go. I like 족발 too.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왜냐면 얘는 긍정문이기 때문에 그냥 too, 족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데, 자, 보세요.
네.
만약에 부정문이 나오면 그때는 too를 쓰는 게 아니라 let me show you. 부정문 뒤에 either 이라는 걸 써야만 마찬가지로 부정문이에요 라는 말투가 돼요.
와, 선생님.
Yes.
그랬었어요.
Yes, exactly.
예.
So 여기에 I can't, 여기 부정 있죠?
네, 못한다.
못한다. I can't eat fish too라고 하면 안 됩니다. You know? 사실은 이제 외국에서 슬랭으로 그렇게 쓰는 사람들이 가끔은 있지만 그건 여전히 틀린 거예요.
네.
오케이?
긍정문에서는 too를 써도 되는데,
그, 어, too를 써야 마찬가지로 그렇다는데 either, 그렇죠.
네, 부정문에는 either. 아,
either이라고 쓰는 게 맞고요. 오케이? 예를 들어서 나는 족발 안 좋아해 라고 했을 때 나도 족발 좋아하지 않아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I don't like 족발 either.
그렇죠. I don't like 족발 too가 아니라 either, right?
Either.
Don't가 나왔으니까.
네.
아니면 제가 만약에 나는 목 안 마른데 라고 했어요. 그때 여러분들이 나도 목이 안 말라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I,
음, 난 목, 나도 안, 목, 목 안 말라?
I Am not thirsty either.
Uh-huh. Not thirsty. There you go.
제가 뭘 생각했냐면요, 선생님.
Yeah, yeah, yeah.
뭐뭐라고 하면은 긍정할, 음. 긍정으로 자기가 이렇게 뭔가를 호응해 주면 me too, me too 그러잖아요.
Right, right, right.
그럼 부정해서 할 때 me either, me either 그래요?
Exactly.
와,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요.
Yes.
예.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짧게 줄일 수 있으니까.
아, 네.
근데 우리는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 연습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full 문장으로 쓰는 게 더 좋습니다.
그렇죠. 네.
But that's a good idea.
네.
Okay? 자, 그리고요. So 이런 식의 문장이 나오겠죠? 여기 보면 either 쓴 이유는 don't, not 같은 문장이기 때문에, 부정문이기 때문에.
네. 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 don't like 족발 either.
I don't like 족발 either.
I'm not thirsty either.
I'm not thirsty either.
There you go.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단어 either 나올 때요. 사실 either 괜찮고요. Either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이거는 개인적 어, 성향 차이도 있고요.
네.
나라마다 또 다른 음, 빈도도 있습니다.
네.
So they're both okay. So either, either. So 우리 한번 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l, I can't eat fish either.
Well, I can't eat fish either.
자, 그랬더니 여기에서 친절하게 아, 연어, 그럼 연어를 빼드릴 수 있어요 라고.
어우, 너무.
아니 근데 smoked salmon 샐러드에서 연어 빼면 어후, 뭘 먹나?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음흠.
Vegetable만 먹어야 돼요. We can.
그러니까
우리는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대요.
그럴 수 있어요.
음흠.
그럴 수 있어요.
Yes.
Take the 아!
음흠.
이게 또 해석을 안 보니까 take the salmon out이 빼드릴 수 있는.
음, 느낌이 와요. 오. 어, salmon?
어, 아니, salmon.
Salmon. There you go.
쓰기는 salmon이라고 쓰고 읽을 땐 salmon, salmon, yes.
다시 한번 여러분 스펠링 연습하면서요. 음흠. 라고 이라고 읽는다. Salmon. There you go. 강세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었죠. 우리 아까 나왔던 아, 어우, my goodness.
네, 바로 이겁니다.
하, 저 이런 거 장식 다 먹어요. 그냥. <laughs> 와, 이렇게 먹어보는 거 한번 해봐야겠다. 이 식감이 장난이 아닐 것 같은데요.
언제 한번 가죠. 네, 네.
장난 아닙니다. 네. 자, 아, 지금 우리가 요거 연어 나온 김에 또 연어 하면 또 우리가 참치를 또 빼놓을 수가 또 없잖아요.
어,
또 삐쳐요, 얘는. 그러면 이거 스펠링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 펭수가 좋아하는
음, 어, <laughs> 아, 그분이요. T U N A, tuna.
Tuna. Yes.
There you go. 이 두 개는 워낙 많이 먹, 먹는 어, 우리가 생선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겠죠.
네.
자, 우리가 지금 꺼내다라는 거, 빼낸다라는 걸로 뭘 쓴 것 같아요?
Take out.
Take 두 개 합쳐서 정답입니다.
네. 네.
Very, very nice. Let me show you. 자, Take something out 이렇게 하게 되면 뭔가를 take가 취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out이 어느 쪽이에요? 바, 어, 바깥쪽, 그렇죠?
밖으로. 예.
그래서 바깥쪽으로 take 가져가다. 그래서 의역을 하게 되면 take something out, 뭔가를 빼다, 꺼내다 라는 뜻이 되고요.
음.
대명사, 명사 둘 다 가운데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반 명사도 되고 it, this 이런 대명사 있죠.
네.
그런 것도 가운데 넣어도 되고요.
무조건 가운데요.
예, 가운데 넣을 수가 있는데, 아, 그죠.
아, 네.
대명사는 무조건 가운데 넣어야 돼요.
네.
오케이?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도 써도 돼요. take out 뒤에 명사를 써도 돼요.
명사는요?
예, 예. 그런데 대명사는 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take out it 이렇게는 안 된다는 얘기죠.
절대 안 되고요. 중간에 꼭 들어가야 돼요.
Yes, yes. So it, this 이런 대명사는 무조건 가운데 넣고요. 일, 어, 일반 명사는 아무데나 넣어도 돼요. 가운데 넣어도 되고 밖에 넣어도 되고.
네.
오케이? So 어, 꺼내다라는데 예를 들어 이거 해볼게요. 그걸 꺼내. 어떻게 할까요? 그걸 꺼내. 대명사네요.
Take that out.
음. 음. 어, that도 좋아요. Take that out. Take it out. Right?
Take it out.
대명사니까 무조건 가운데. 이건 어떡할까요? 예전에 이걸 제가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 고수 있잖아요.
응.
고수 그 그걸 못 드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가르쳐 주셨었는데 고수 영어로.
Cilantro.
Cilantro.
There you go.
Cilantro.
Cilantro. 그게 이제 고수거든요. 이거 빼야 되는 분들 많죠? 이렇게 해볼게요. 그 고수를 빼주세요. Please. 어떻게 할까요?
Take
음. The
the cilantro out, please.
please 그렇게 해도 되고 take out the cilantro, please. 왜냐면 일반 명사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일반 명사가 take out the cilantro, please. 아, 이렇게요.
어, 그렇죠. Take the cilantro out or take out the cilantro. 뭐 이런 식으로.
Yes.
물론 이제 공손하게 하면 please 같은 거 뭐 넣어주면 되겠죠.
네.
그렇죠? 자, 문장 요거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Take it out.
Take it out.
Please take out the cilantro.
Please take out the cilantro.
그리고 제가 그냥 하나 요거는 암기 추천인데 take out이 나온 김에 쓰레기를 빼라.
네.
이 얘기가 쓰레기 갖다 버려라 라는 표현이에요.
아, 이게요.
요거는 암기 추천입니다. Take out the, the garbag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밖에 나가가지고 버리라는 뜻이에요.
예.
You know, take out이 나온 김에.
네.
자, 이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e can take the salmon out.
We can take the salmon out.
There you go. 우리 여기까지 해봤고요.
어, 벌써 끝났어요. 네.
우리 연기를 좀 시작해볼 시간이 됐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럴까요? 네. 네.
Alright, action start.
Start. Is there anything for vegans here?
We have smoked salmon salad.
Well, I can't eat fish either.
We can take the salmon out.
Is there anything for vegans here?
We have smoked salmon salad.
Well, I can't eat fish either.
We can take the salmon out. 네, 이렇게 해봤습니다. 연기.
네.
점점 더 좋아지죠?
어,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익숙해지죠?
예.
여러분들도 잘하고 계시죠? 자, 그렇다면 전체 대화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네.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Is there anything for vegans here?
We have smoked salmon salad.
Well, I can't eat fish either.
We can take the salmon out.
Alright, 이제 해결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네, 네.
아, 이제 좀 우아하게.
꼭 해보시고 그 저기 뭐야 그거 빼주잖아요.
Vegans, yes. 네.
Salmon 그 저 <laughs> 갖다 주세요.
오케이, yes.
오케이. 자, 미션 해결하겠습니다. 미션 해결.
미션 해결. Hmm.
Hello, ma'am. Are you ready to order?
Yes. Um, is there anything for vegans here?
We have smoked salmon salad.
Well, I can't eat fish either.
We can take the salmon out.
Really?
Yeah, is that okay?
Thank you.
All right.
Alright, 해냈습니다.
와우, 해결했습니다.
아, 오늘은 이 fish 얘기가 나오니까 뭔가 어 salmon 먹고 싶은데요.
예. 네네.
Salmon, 네네.
Salmon, 예. 먹으러 갈까요? Salmon?
Salmon smoke 된 걸로 먹을까요?
Smoked salmon.
어우, 좋죠, 좋죠.
Yes. 음.
거기다가 약간 샐러드 해가지고 쪽쪽쪽. Yeah, yeah.
너무 좋아요. 예, 먹, 먹는 것도 좋지만 제가 오늘 아주 유용한 표현을 제대로 배웠어요.
어, 음, 음, 어,
뭘 빼고 달라는 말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곤란했는데 오늘 선생님 마법이 딱 지나고 나니까 그거를 말을 할 수가 있게 됐네요.
이거는 그쵸. 음, 음. 다음번에는요, 일부러 먹고 싶은 거라도 일부러 빼보세요.
네. 더 넣어. <laughs> 아, 그래요?
아, 아니 뺐다가 넣었다가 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영어를 위해서요.
Yes, yes.
네.
자, 내일은 우리가 벌써 Friday입니다, 여러분들.
네.
Friday는 우리 또 어디 가잖아요.
네, 여행 가서 쓸 수 있는 영어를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Mm-hmm. That's right. 저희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Everybody, bye!
Bye.